12월 14일 전도서 9장 11절로 18절 시간과 기회 그리고 지혜의 한계입니다. 일반적으로 경주에서 빠른 경주자, 전쟁에서 용사, 그리고 지혜자, 명철자, 지식인들 일지라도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것은 그들의 노력의 결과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 일반적인 잠언적 교훈, 인과응보의 교훈. 그러니까 열심히 최선을 다한 것만으로 되지 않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혜자의 가난에 대해서도 언급하시죠. 세상적인 기준으로 뭔가를 판단할 때 그것이 얼마나 우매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지적하시면서 동시에 그것이 아무리 유용하고 대단한 지혜일지라도 그것을 몰라주는 세상에서 그것은 헤벨, 헛된 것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시는 것이죠. 먼저 11절과 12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은 것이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린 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일반적으로 우리는 사람의 노력, 인간의 노력은 그 상응하는 노력만큼의 결과가 보장되어진다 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자는, 전도자는 오늘 그것이 그 자신, 개인의 힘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전통적인 규범, 전통적인 패턴을 무시하는 것이죠. 소위 세상적 지혜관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오셨을 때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비유를 하시죠. 부자는 잠언적인 가치관으로 하면 하나님의 복을 가장 많이 받은 자입니다. 그가 지혜자이며 그가 의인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게 부자입니다. 그러나 가난한 자, 거지는 정반대에 위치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부자는 가장 좋은 대접을 이 땅에서도 받고 그리고 천국에 가야 할 사람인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음부에 가고 그 서럽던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죽어서 가장 좋은 대접을 받아야 할 사람이 오히려 음부에 가고 음부의 맨 아래에 위치해야 마땅한 거지는 오히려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것. 그러니까 결국 그 삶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것이 그 개인의 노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시기와 기회가 따로 있다라는 것이죠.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이 아니니, 그러니까 은총을 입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요 일방적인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는 것이죠. 12절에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린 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에 그들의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린다라고 하시죠. 그물, 그리고 올무, 이것들은 다 죽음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시기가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우연이라고 보이지만 사람이 예측할 수 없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그때를 정하셨다라는 것이죠. 때와 시기, 어떤 사건과 기회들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안에서만 일어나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시기, 결국 죽음의 때조차 사람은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언제 어떤 일이 있어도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와 은혜가 하나님의 선물로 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전도와 그 구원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신의 힘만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죠. 하나님의 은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태도가 중요한 것이죠. 앞서 전도서 7장 16절로 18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도 되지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도 내 손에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만 이 모든 일에서 로마서 1장 17절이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은총으로 은혜로 주시는 선물인 것이죠. 갈라디아 2장 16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수고하는 우리 노력의 대가조차도 사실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믿음 안에서 구원받는 것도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노력이 아닌 것이듯이, 그래서 앞서 전도서 2장 24절에 사람이 먹고 마시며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전도서 3장 13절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요, 하나님의 선물인 것이죠. 결국 우리가 그물과 올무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그 죽음이죠. 결국 죽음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때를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맞을지 모르나 그때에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의 구원이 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경외함, 경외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서야 하고 하나님을 좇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13절부터 이하를 읽겠습니다.
내가 또 해 아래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스스로 아주 가난한 지혜자가 한 성읍을 구원해냈어요. 굉장히 강력한 왕이 그 성을 침공해서 이제 그 성은 무너지는 것이 당연한데 놀랍게도 이 지혜자가 그것을 무너뜨렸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막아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이 지혜자를 가난한 지혜자라고 세 번이나 반복해서 수식하죠. 그가 분명 지혜자일 뿐 아니라 그들의 재산과 생명을 지켜주었건만 그들은 그 지혜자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있어요. 멸시하고 있대요, 본문에. 멸시한다는 것은 극도로 아주 감정적으로 무시하며 어떤 말도 그의 말은 다 가치 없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지혜자의 외적 조건, 그 가난하다는 요인 하나로 인해서 그의 전체를 판단해버리는 것이죠. 오늘날도 이렇지 않습니까? 사람을 외모로 평가하는 세상입니다. 그의 지식의 척도, 내지는 그의 소유를 척도 삼아서 우리는 사람을 평가하죠. 그러나 사실 그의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무지와 모순을 드러냅니다. 그렇게 될 때 참으로 지혜가 헛된 것이 되고 만다는 것이죠. 우리의 선입견이 지혜자의 지혜를 지혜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은 예수께서 오셨을 때도 세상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우리는 기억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세상의 화려함으로 오늘날 우리가 포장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자연스럽게 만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사실 있는 그대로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예수님의 모습은 세상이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각색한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성경에 온전히 기록된 예수님의 모습은 참으로 가난하신 모습이었죠. 세상으로 봐서는 목수의 아들이요 나이가 30이 되었지만 사회적으로 이룬 것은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이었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럼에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교훈을 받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렇게 예수님의 형편을 비관하시죠. 비관하십니다. 누가복음 7장 31절 이하 말씀 우리가 잘 압니다만 한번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며 너희 말이 귀신 들렸다 하더니 인자가 와서 먹고 마심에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 세례 요한의 그 메시지가 지혜죠. 그들을 구원해내는 메시지입니다. 한 성읍을 사단이 점령하고 있을 때 세례자 요한은 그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뭐라 하죠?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은 귀신 들렸다라고 비판하다가 이제는 인자가 와서 예수께서 오셔서 먹고 마시니까 이제는 정반대로 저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주정뱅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라고 비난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의 외적 조건만을 가지고 지혜를 거부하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7장 35절에 그 두 가지 비유 끝에 뭐라 말씀하십니까? 35절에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러니까 그분의 자녀만, 주님의 자녀만, 주님이 지혜이심을 알아본 그들만 옳다라고 인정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지혜를 알아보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0절로 24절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지혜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내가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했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들이 결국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그들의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표적과 기사, 이적마저도 그들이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세상적인 안목으로 볼 때는 지혜자가 아니다. 내지는 가난하다라는 그 선입견으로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온통 무시해버리는 그들의 태도라는 것이죠. 17절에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낫다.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의 말, 지혜자의 말은 조용하게 들리고 그리고 우매자의 말은 호령처럼 들려요. 그러니까 조용하게 들리는 말과 쪼렁쪼렁 울리며 호령처럼 들리는 말이 비교되고 있어요. 지혜자의 말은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매자의 호령에는 쉽게 동조하고 따라간다는 것이죠. 조용히 말씀하시는 지혜자, 그 예수께서 그렇게 하셨죠. 마태복음 12장 19절에 그는 다투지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그런데 반대로 우매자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매자들을 다스리는 자라고 하죠, 본문에. 뭐라 하십니까? 우매자들을 다스리는 자. 17절에 조용히 들리는 우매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 우매한 자들은 우매한 자에게 다스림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 히브리어로 우매한 자들의 통치자, 우매한 자들의 지배자, 이렇게 직역할 수 있습니다. 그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들은 무엇입니까? 우매한 자들이 스스로 그 우매한 자의 지도자, 우매한 자들의 지도자의 음성을 호령처럼 듣는 거예요. 그것이 마치 자기를 구원할 것처럼 절대적으로 그 지도자급의 사람의 말만 듣는 거예요. 18절에 뭐라 하십니까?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여기서 무기는 병기죠. 전쟁의 무기예요. 지혜가 무기보다 우월해요. 전쟁에서 무기로, 힘으로, 활력으로 이기는 것보다 지혜로 이기는 것, 그것이 더 값지다라는 것이죠. 우리 영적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죄인이 등장하죠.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니라. 이 죄인은 누구입니까? 앞에 문맥으로 이어지는 내용으로 볼 때 이것은 세상적으로 인정받는 자, 세상적인 힘은 가졌으나 어리석어서 우매한 자들의 지도자가 되어진 그 지혜자가 지혜의 말을 무시하고 배척하는 말로 쪼렁쪼렁 울리는 호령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가 많은 선, 곧 성을 구한 지혜자가 제안하는 많은 유익한 일들을 거부하고 일부러 반대로만 하는 것이죠. 그 한 죄인의 잘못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에게 악한 영향이 끼쳐서 전체가 악한 영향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역사는 놀랍게도 말이죠. 솔로몬의 글인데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우매자입니다. 그가 지혜자들의 충고를 거부하고 자기 친구들의 충고, 자기 핵심 측근들의 충고만을 받아들입니다. 여로보암이 그 노동자들에게 좀 선처해달라라는 요구를 단호히 거절하고 나는 오히려 채찍을 너희에게 들 것이다. 이것이 르호보암의 잘못이죠. 우매한 자입니다. 결국은 그가 이스라엘 전체를 불행으로 빠뜨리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이러한 일들은 우리 주변에 비일비재합니다. 우리가 실제 그 우매한 자들의 호령에 우리가 끌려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늘 지혜자의 지혜로 무장하고 하루도 그 지혜로 깨어 있어서 바르게 판단하고 분변하는 자로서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은 자, 은총을 입은 자로 하루를 살아내시는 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모두 아시며 우리의 앞날을 인도하실 하나님, 하나님만을 절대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소리일지라도 아무도 인정하지 아니하고 귀 기울이지 아니하는 소리일지라도 지혜자의 음성, 성경에 기록된 주의 음성, 주의 말씀에 우리는 늘 귀 기울이게 하시고 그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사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 안에 오늘도 지혜자의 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옳다함을 인정받는 자로 하루의 삶을 살아내는 복이 우리 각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